사도신경을 통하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이 시간을 깨워 기도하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앉는 것과 서는 것을 아시는 주여, 우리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곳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우리의 삶이 머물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을 깨워 주셨사오니 우리의 삶에 은혜에 은혜를 더하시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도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 이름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옵소서. 열려져야 할 일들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가로막고 막힌 것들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를 영접하게 하옵소서. 구원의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를 사랑하며 감사와 기쁨을 드리는 자녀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말씀에 순종하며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10의 1조를 구별합니다. 사랑하는 가정과 사랑하는 가정의 일터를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아들을 위하여 딸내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포함되는 그 이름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4장입니다. 찬송가 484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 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세상의 영광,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누가복음 1장 72절에서 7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72절로 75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다왕 헤롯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섬기던 제사장 중에 사가랴라 하는 분이 있었지요. 사가랴. 그의 아내도 아론의 자손으로 이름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어서 주의 계명과 규례를 흠없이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에게는 자녀가 없었지요. 엘리사벳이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였고 두 사람 모두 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사장 사가랴가 차례가 되어 성전에서 제사장 직분을 담당하게 되어 성소에 들어가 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간구를 주께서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라고 하십니다. 이에 사가랴는 어떻게 말했죠? 어떻게 그것을 알겠습니까? 나는 늙은 사람이요 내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 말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지요. 보아라, 그때가 되면 다 이루어질 네 말을 네가 믿지 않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던 제사장 사가랴는 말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 얼마 지나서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5돌 동안 숨어 살았습니다. 그리고 해산할 달이 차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기가 태어난 지 여드레 되는 날 아기 이름을 요한이라 짓자 비로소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어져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렇게 예언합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찬양 받으실 분이시다. 그는 자기 백성을 돌보아 속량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능력 있는 구원자를 자기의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다. 능력 있는 구원자를 자기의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다. 사가랴는 자신과 아내를 통하여 아들 세례자 요한이 태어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구원자, 즉 예수님이 이런 분이라고 이제 예언하게 됩니다. 사가랴는 태어나실 예수님에 대하여 무엇라고 예언을 하였습니까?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것은 예언자들을 통하여 약속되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예언대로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헤로드 왕 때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심으로 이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라마에서 슬퍼하는 통곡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라고 하였고, 이 말씀은 헤롯이 동방 박사들에게 속은 줄로 알고 그 일대의 2살 아래의 아이들을 죽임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기타 등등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그 언약의 기원이 아브라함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되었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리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예수님을 통해서 비로소 누구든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구약에 약속하신 언약들이 비로소 성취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루어지는 그 내용이 무엇이라고 꼽고 있습니까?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예수님을 통하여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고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언약 중에서 오늘 말씀은 그 첫째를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져 주셨음을 꼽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수는 사탄, 즉 마귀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원수 마귀의 손에서 건지셨습니까? 마귀는, 사탄은 사람의 죄를 통하여 간섭합니다. 죄를 지으면 양심이 두렵고 죄를 지으면 사탄은 우리를 그 죄를 통하여서 너는 내 새끼다 라고 간섭을 하지요. 마귀는 죄를 통하여 사람에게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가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 없는 몸을 죄값으로 내어 주심으로 이를 믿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이를 믿는 사람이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지금 자기 아들 세례자 요한이 태어난 것을 통하여 성령 충만하여 사가랴는 예수님이 오셔서 언약하신 대로 원수의 손에서 우리를 건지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에서 건지심을 받았습니다. 사탄이 참소하려고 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죄의 사함의 능력이 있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또 이루어진 것은 무엇입니까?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더라. 종신토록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언약 중에서 두 번째를 종신토록 평생토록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원수 마귀에게서 건지심을 받았으니 이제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에서 건지심을 받은 사람의 삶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성결하게 되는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을 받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로서 다메섹으로 가다 하늘로부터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나니아가 기도할 때 눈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죄가 씻음을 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즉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입니다. 그런데 자녀는 모름지기 부모를 닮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녀가 부모를 닮지 않으면 참 곤란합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지 않다면 참으로 곤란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 거룩하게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믿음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없이 섬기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고 거룩한 삶에 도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경건함이 우리의 삶이어야 됩니다. 그것도 생명이 있는 동안 계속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종신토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신토록이란 말은 우리의 모든 날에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하나님을 향한 섬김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죄의 사함이 영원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영원한 것처럼 거룩함과 의로움도 순간적인 삶이 아니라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그리고 끊임없이 성실하게 계속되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충성은 하나님께 헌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끝까지 헌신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너희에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이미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그 믿음 때문에 거룩한 삶에 끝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가 알지도 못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사실을 이루셨고 그 놀라운 사실을 믿어지게 하셨사오니 그 믿음이 삶의 능력이 되어 거룩한 삶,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행여 넘어지기라도 하면 사탄은 참소하고 다시 일어날 것 같 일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비난하지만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넘어진 즉 일어나지 못하지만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고 하셨사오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일어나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도 가정, 일터, 사업장, 자녀들 위해 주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원수에게서 건짐받았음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세상 앞에서 성결과 의로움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주여, 이 땅이 사탄의 권세에서 속히 벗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